안녕, 나는 배우 이제훈이야. 지금부터 더스타 핫터뷰 시작해볼게. 나 멋있었지? 미안해. 시작부터 막말을 했지. 나 너무너무 재밌었고 또 오랜만에 화보 촬영하는 거니까 이렇게 일상의 모습을 조금 담아보는 화보를 꾸며보고 싶었는데 더스타를 통해서 남길 수 있어서 나는 굉장히 만족스러웠어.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고, 근데 내가 힘든 만큼 우리 스태프분들도 너무 고생이 많았고 함께한 배우들 그리고 작가님, 감독님 모든 사람들이 진짜 하나 된 마음으로 잘 만들어서 시청자분들한테 재미와 감동을 드리고 싶다, 그런 마음으로 진짜 최선을 다해서 찍었거든. 그런 노력의 시간들이 정말 꽉꽉 눌러 담아서 보시는 시청자분들한테 온전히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어. 재밌게 봐줘. 1부터 100까지라고 만약에 가정을 한다면 21? 나와 김도기 기사는 너무 멀리 있는 사람인 것 같아. 너무나도 정의롭고 불의를 보면은 못 참고 굉장히 냉정하면서도, 그리고 그 냉정함 속에 뿜어져 나오는 그런 액션들은 그 누구보다도 뜨겁잖아. 평소에 나는 그런 모습이 있지는 않거든. 이제 나도 모범택시를 통해서 볼 때 되게 놀라운 순간이 많은 것 같아. 와, 저런 면이 있는 사람이구나. <laughs> 내가 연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본받을 점이 많은 것 같고 너무 멋진 사람이고, 또 다크 히어로라고 하잖아. 너무나도 응원하는 사람이야. 하나만 데리고 가야 된다고? <laughs> 그러니까 김도기 기사를 데려가면 되는 거 아니야? 그 사람은 특수부대 출신이기 때문에 무인도나 외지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친구거든. 여태까지 다양한 캐릭터를 해왔지만 김도기 기사만 있으면 너무 든든할 것 같아. 나를 완전히 지켜줄 것 같거든. 그래도 모범택시 3에서 재밌는 부캐들을 했었기 때문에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정말로 극악무도한 악역을 한번 해보고 싶어. 빌런을 제대로 해본 경험이 좀 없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어. 눕는 것도 괴롭고 24시간 싸우는 것도 괴롭고, 24시간을 일단 누워본 적은 없는 것 같아. 이거 누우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? 차라리 그냥 일어서 있을래. 일어서 있다가 액션하다가 앉을 수는 있잖아. 근데 누워있는데 일어나지 못한다? 이거는 나한테는 너무 고역인 것 같아. 그래서 그냥 24시간 액션 할게.
일단은 개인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. 내가 개인기를 10개를 해야 되는데 뭔가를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너무 쉽지 않을 것 같고, 차라리 댄스 커버 하나를 피나는 노력으로 마스터해서 멋지게 10,000명 앞에서 공연을 해볼게. 정말 둘 다 나한테 있어서는 선택하고 싶지 않은 상황인 것 같아. 근데 민소매 입고 진짜 <laughs> 겨울에 있는 거 또 말이 안 되고, 한여름에 패딩을 입고 액션을 찍는 것도 말이 안 되는데, 근데 모범택시는 그렇게 했거든. 한여름에 김도기 기사의 시그니처 잠바를 입고 미친 듯이 싸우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했는데, 근데 민소매 입고 밖에 나가 있으면 그건 얼어 죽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거는 사양할게. 그냥 패딩 입고 여름에 싸울래. 잠깐 잠깐 덥다 이렇게 해도 되잖아. <laughs> 아니면 에어컨 있는 데로 <laughs> 들어가도 되고. <laughs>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난다는 건 100억 이상의 가치라고 생각해. 값을 매길 수가 없는 거지. 나는 어떤 억만금을 주더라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할 거야. 한 달 동안 외출 금지는 좀 힘들 것 같아. 하루 이틀 정도는 있을 수 있는데 잠깐이라도 산책은 좀 하고 싶어. <laughs> 극장에도 가야 되고 카페도 가야 되고. 그러려면은 스마트폰 정도는 없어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. 뭐 전화번호부는 따로 저장했다가 공중전화나 아니면 지나가는 분한테 휴대폰 빌려서 전화해서 연락하면 되잖아. 작품 너무 재밌어요. 그 캐릭터 너무 재밌던데요? 너무 사랑스러워요. 그 캐릭터가. 작품과 캐릭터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때가 나는 가장 뿌듯하고 즐거운 것 같아. 그런 피드백을 받기 위해서 앞으로도 계속 노력해야지. 저 배우가 나오면은 그래도 뭔가 얻어가는구나. 그게 웃음이 될 수도 있고 감동이 될 수도 있고, 그러려면 더더욱 부단히 노력을 해야겠지. 관객들한테 그리고 시청자들한테 보여지는 작품은 보시는 그 시간이 아깝지 않은 배우가 되는 거를 진심으로 소망해. 앞으로 계속 노력할 테니까 지켜봐줘. 그럼 지금까지 이제훈의 더스타 핫터뷰였어. 안녕.